자, 다음으로는 이제 절대평가와 상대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느 게 좋다 나쁘다라기보다는요, 평가에 대한 목적에 따라서 우리는 절대평가를 쓸지 아니면 상대평가를 쓸지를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는 육성이라든지 개발이 우선이고요. 그리고 우리는 어떤 value chain, 가치 사슬에 의해서 이루어진 조직이라고 하면 우리는 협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상대적으로 평가하기가 힘들다라고 판단되면 절대평가 체계를 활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하지만은 보상을 차등화 두고요, 승진과 연동을 시키게 되면 어차피 서열화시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상대평가 체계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대체적으로 국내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 체계를 많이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절대평가와 상대평가에 대한 평가 방식과 보상 방식에 대해서 어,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절대평가의 평가 방식은요, 말 그대로 허들식입니다. 그냥 어느 정도 점수가 되면은요, 다 그 점수에 대한 등급을 부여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구십 점 이상은 무조건 S를 줄 거야 라고 하면 구십팔 점, 구십육 점, 구십이 점을 받, 어, 혹시나 그 피평가자를 받았다면은 모두가 S를 받는 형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평가 결과는요, 뭐 타 평가 단위의 실적이나, 어, 그 다양한 형태에서 영-, 영향을 받지 않고요, 일체 사후 조정도 받지 않, 않는 게 절대평가 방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반면에 상대평가는요, 어떤 일정 비율에 의해서 상대평가로 서열화시키는 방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갖고 우리는 S나 D 등급은 전체 모수 중에 십 퍼센트를 줄 거고, A, C 등급은 이십 퍼센트를 줄 거고, B 등급은 사십 퍼센트를 줄 거라고 하면은요, 우리가 구십팔 점, 아까처럼 구십육 점, 구십이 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요, 모두 S가 되는 게 아니고요, 이 비중에 의해서 구십 점이 넘더라도 C나 D를 받을 수 있는 경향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보상 방식은요, 말 그대로 절대평가 같은 경우는 평가 단위당 점수 차이에서 차등 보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절대평가를 하더라도요, 보상 단계에서는 상대평가로 변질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보상에 대한 재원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재원을 나눠줄 수 있는 측면에서는요, 서열화가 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반면에 상대평가는 어차피 그 평가 결과 순위에 따라서 보상이 지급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보상에 대한 그 예측치가 가능한 반면에 등급 간 경계 구역의 작은 차에 따라서 보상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구성원에 대한 반발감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A 점수를 어, 팔십팔 점에 받았고요. 누구는 B라는 등급을 팔십칠 점에 받았습니다. 단지 일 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 순간인데 등급이 A, A와 B랑 차이가 나다 보니까 보상이 차이로 인해서 구성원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